안녕하세요. 수소 관련주가 모두 크게 하락했습니다. 근데 수소차는 하락하지 않았다. 수소 관련주가 하락한 거는 평소와 같은 하락보다는 방향에 의미를 주는 하락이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공부를 할 필요가 있다라고 봅니다. 어떤 이유 때문이냐? 현대차가 제네시스 수소차 개발을 일시 중단했다라는 뉴스 보도가 나왔어요. 그러면서 주가가 크게 하락했는데 현대차 관계자가 어떤 말을 했냐면 연구성과 중간 점검에서 기술적인 문제를 발견했다. 그리고 조직 개편을 하기로 했고 일정을 재정립하는 중이다. 그렇다고 해서 이게 신차 개발 중단을 의미하지는 않는다 라고 말을 했는데 주가는 그렇게 나오지 않았죠. 다르게 나왔습니다. 우선은 뭐 두산 퓨얼셀, 에스퓨얼셀이 있는데 여기는 뭐 수소차와는 연관이 좀 떨어져요. 발전용 수소 연료 전지 하는 곳이, 곳들이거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두산 퓨얼셀도 사 점 육 퍼센트, 에스퓨얼셀도 삼 점 오 퍼센트가 떨어졌습니다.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이제 두산 퓨얼셀은 아무래도 수소하면은 그냥 대표격이기 때문에 대장주가 꺾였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상아 프론테크 같은 경우는 이제 고분자 전해질 연료전지에 들어가는 핵심 소재 중에서 membrane이라는 게 있어요. 이걸 생산하는 곳인데 여기가 주가 제일 많이 떨어졌습니다. 오늘 한 십삼 퍼센트 가까이 떨어졌고요. 일진하이솔루스가 수소 저장 용기를 생산하는 곳인데 여기가 이제 십 퍼센트 떨어졌죠. 효성 첨단 소재도 많이 떨어졌습니다. 오늘 수소 탱크의 핵심 소재인데요. 여기도 떨어졌고, 코오롱 인더도 마찬가지로 수소차에서 수분 제어 장치랑 막 전극 접합체를 공급하는 곳인데 여기도 떨어졌다. 예, 차세대 자동차는 이제 그동안 보면은 전기차냐 수소차냐 이렇게 양분하는 구도였는데 지금 수소차가 기세를 잃어가는 거예요. 수소 연료 전지가 이제 승용차보다는 보통 무거운 상용차들 있잖아요. 그리고 선박, 뭐 항공기, 열차 이런 데 활용한다고 많이 보도가 됐거든요. 그 이유가 왜 그러냐면 비싸요. 이 전기 배터리보다 가볍고 에너지 밀도가 높다는 장점이 있는데 아무래도 단가가 비싸다 보니까 이게 승용차 시장보다는 조금 더 가격이 나가는 쪽으로 진출하려고 했었던 거죠. 그리고 이제 그런 쪽으로 했을 때 좀 더 유리한 면들도 있었었고요. 또 승용차 시장이 근데 워낙 크다 보니까 수소차 업체들이 그렇다고 승용차 시장을 뺏길 수는 없으니까 수소차 진출을 이제 한 거죠. 이제 대중화를 위해서 했는데 이번에 철수들은 승용차 시장에서 소극적인 태도를 보여줬다라는 점. 그래서 기세가 밀렸다. 결국 승용차는 이제 전기차로 가는 거 아니냐. 이제 이렇게 대세론이 시작될 거로 보인다. 그렇게 되면서 방향성에 어떤 의미를 부여했다. 이렇게 본다라는 거죠. 제네시스 수소차 개발 중단 우려가 이게 도요타 소식도 있었거든요. 그 전에. 그거랑 연장선을 같이 하는 거예요. 도요타에서도 수소차를 안 하겠습니다라고 말하진 않았어요. 그런데 그거에 준하는 말들을 많이 했죠. 어떻게 했냐면 도요타가 이런 말을 해요. 렉서스도 전기차로 다 백 퍼센트로 전환하겠다. 이런 말을 해요. 수소차를 안 하겠다는 건 아닌데 전기차로 하겠다. 이러니까 이제 언론에서 이렇게 말하는 거죠. 렉서스 수소차 개발 포기했구나. 이렇게 해석을 하는 겁니다. 그럼 주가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현대차랑 도요타 모두요. 주가가 상승 중이에요.
오히려 상승 중입니다. 전기차인 테슬라 같은 경우는 지금 일론 머스크가 이제 지분 매도가 거의 끝났다 이런 뉴스가 나왔거든요. 그러면서 다시 상승하고 있고, 그러니까 지금 자동차 회사들은 수소 승용차에서 전기 승용차로 바꾸면 될 일이다 이렇게 말하니까 뭐 별로 주가에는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근데 수소를 생산하는 업체들, 수소 관련 회사들은 그렇지가 않죠. 매출 성장에 엄청난 영향을 준다는 거죠. 리스크라는 게 고객을 맞대고 있는 기업보다는 그 밑에 있는 하단에 있는 기업들이 조금 더 리스크에 더 노출되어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수소차 투톱인 현대 도요타는 왜 수소차를 포기하려고 한 걸까? 이것들을 좀 분석을 해봤습니다. 먼저 수소차는요, 제작비가 비싸요. 전기차가 지금 아이오닉 파이브를 봤더니 오천만 원 조금 안 되는 거에서 육천만 원 사이거든요. 대략 천만 원 차이 납니다. 모델에 따라서. 넥소가 육천칠백, 칠천이니까 한 칠천만 원이라고, 이 둘 차이를 보면은 최소한 천만 원 정도 차이가 나는 겁니다. 가격차가. 그래서 고객들한테 수소차의 가격 부담을 떠, 떠얹으려면은 아무래도 고급차에서 승부를 봐야 되겠죠. 고급차에서는 뭐 천만 원 정도 더 비싼다고 해서 사람들이 안 구매하진 않잖아요. 근데 아반떼 라인에서 갑자기 천만 원 차이가 나봐요. 못 사는 거죠. 그래서 도요타는 렉서스에다가 수소차를 한다고 했었고, 현대는 제네시스에다가 수소차를 넣으려고 했었던 겁니다. 그런데 둘 다 여기서 수소차를 중단한다는 거는 저가형 승용차에서도 수소차를 적용하지 않는다. 한마디로 그 승용차 라인업에서는 수소차를 적용하지 않겠다라는 의미로 언론이 해석했고 주가가 해석했다라는 거죠. 뭐 비슷한 사례로 벤츠가 있었는데요. 수소 에스유브이를 하려고 했었어요. 지씨엘 퓨얼셀이라 해가지고 이걸 생산했었는데 이걸 중단합니다. 이유는 뭐냐 물어봤더니 우선 제조 비용이 너무 높다. 그리고 인프라가 부족하다. 그래서 대중화가 어렵다. 이렇게 말을 했고요. 아우디도 이천십팔 년에 현대랑 수소차 동맹을 맺었었어요. 근데 성과가 없이 그냥 흐지부지로 끝납니다. 이유를 물어봤더니 수소를 탄소 중립 방식으로 생산하는 것이 사실상 어렵다 라고 말을 하죠. 그러니까 그 두 이유들이 수소차에 굉장히 문제를 핵심을 찌르는 대답을 했습니다. 이걸 어떻게 극복할 것이냐. 아까 현대차 연구원이 했던 말을 다시 이야기를 해보면은 이런 말을 했던 거죠. 연구성과 중간 점검에서 기술적 문제를 발견했다. 그 말이 어쩌면 이런 이야기들이 아닐까 추측을 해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현대 넥소 수소차 연비가 킬로그램당 구십육 킬로미터를 가요. 그러니까 보통 일 킬로미터에 백 킬로미터를 갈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휘발유의 리터 단위가 아닙니다. 수소는 그래서 일 킬로그램이 얼마인지를 봐야 돼요. 한, 한 팔천 원 정도 합니다. 지금 시세로 팔천 원 정도 하는데 한마디로 말하면 만 원이면 한 백이십 킬로미터 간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비슷한 무게를 찾아봤더니 이제 산타페가 있어요. 천칠백칠십 킬로그램이에요. 공차 중량이. 넥쏘가 천팔백이십 킬로그램 차이 나니까 비슷하다 보면 됩니다. 산타페 가솔린 연비가 십 점 일에서 십 점 팔 리터예요. 중간값으로 볼게요. 연비를 중간값으로 보고 일 리터 기름을 천칠백 원으로 보겠습니다. 예, 그렇게 하니까 만 원에 육십이 킬로미터 갑니다. 연비가 두 배 더 좋죠. 근데 이 두 배 더 좋은 이유는 정말 수소가 저렴해서라기보다는 이 수소에다가 보조금을 투여했기 때문에 이런 가성비가 나온 거고요. 전기차 같은 경우는 휘발유보다 유류비, 유류비가 삼분의 일 정도라고 통상적으로 말을 해요. 그래서 제가 또 비슷한 걸 알아봤어요. 이제 아이오닉 공차 중량 천구백오십 킬로그램랑 이제 그렇게 봤더니 이 킬로와트 시당 삼백 원이에요. 이천이십이 년부터 그렇게 되는 거고 이전에는 이백오십 원이었습니다. 연비를 고려해서 지금 올해 기준으로 연-, 전기료가 이백오십 원이라고 하면은 이 점 오 배 정도 차이가 나고요. 보면 일 년에 이만 킬로미터 십 년 동안 다녔다 했을 때 아이오닉 파이브를 운영하게 되면은, 어, 유류비가 팔백만 원이 나오고 아반떼를 이용하게 되면 이천만 원이 나와요. 아반떼 휘발유를 쓰면은. 그러니까 이제 대략적으로 연비 계산이 나올 수 있겠죠. 그러니까 올해 수준으로 보면은 한 만 원에 한 백오십오 킬로미터를 가는 거고, 한 내년에는 전기차 요금을 보면은 만 원당 한 백이십 킬로미터 정도를 가게 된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러니까 지금은 전기차가 유류비에서 조금 더 유리하고 내년에는 수소차랑 거의 비슷해지는데 이게 있어요. 인프라. 전기차는 내년에 완속 충전기가 삼만 팔천 개가 늘어나게 되고 수소차는 충전소가 백 개로 늘어나요. 그러니까 인프라에서 전기차랑 수소차의 갭이 점점 벌어지기 시작합니다. 차세대 자동차 표준화 대결에서 전기차가 점점 우위를 차지하는 느낌이라는 거죠. 그럼 현대, 도요타가 모두 잘못된 판단을 했다가는 이미 벌써 일본에서 수많은 회사들이 그런 사례를 보여줬잖아요. 혼자 그 표준화를 자기만의 표준으로 고집스럽게 갔다가 망한 회사가 일본에 얼마나 많습니까? 이 전기차 시장에서도 우리가 판단하면 잘못했다가 완전히 밀려날 수 있다라는 위협을 받고 있다라는 거죠. 이제 그 이유 중에 또 하나가 뭐냐면 내년에 유가가 팔십 달러 이상 치솟게 될 가능성이 높은데 그렇게 되면 전기차의 매력이 더 좋아지겠죠. 그러면 전기차 주문이 예상보다 더 많이 늘어날 거고 전기차 전성시대가 우리가 예상하는 시점보다 더 빨리 당겨올 수도 있다. 그러면 아직 인프라가 덜 완성된 수소차는 벌써 패권을 조기에 다 뺏겨버리는 거죠. 그제서야 수소차가 나왔어요 라고 하는데 사람들이 필요가 없어요 라는 거예요. 왜냐 자동차가 많이 나와야 인프라가 늘어나는 거고 인프라가 늘어나야 자동차 많이 나오는데 어쨌든 자, 전기차 주문이 늘어났다라는 거는 국가 입장에서도 인프라를 예산을 더 늘려줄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한쪽이 패권을 점점점 차지하는 겁니다. 지구랑 달 싸움이에요. 처음에 누가 큰지 비등비등 하다가 어느 날 무거운 애가 점점 점점 더 힘이 세지고 중력으로 빨아들이는 겁니다. 그렇게 될 수도 있다라는 거죠. 물론 이제 상용차에서는 수소 트럭이 전기 트럭보다 좀 더 우위에 있습니다.
무게 손실이라던가 충전 시간 면에서 수소가 더 유리해요. 근데 이제 가격 면에서는 전기 트럭이 더 유리해요. 이억 정도 더 저렴하거든요. 수소 트럭이 칠억, 전기 트럭이 한 오억 정도 보거든요. 근데 이제 전기 트럭 같은 경우는 아까 말한 대로 무게 손실이랑 충전 시간 때문에 이 트럭 숫자랑 기사가 더 필요합니다. 근데 최근에 화물 기사 부족 때문에 물류난이 벌어졌어요. 롱비치항에 컨테이너는 들어왔는데 기사가 없어서 컨테이너를 나르지를 못하는 거예요. 기사난이 벌어진 상태인데 전기 트럭 쓰시면은 기사가 더 많이 필요합니다. 그럼 어떻게 하겠어요? 화물업체 입장에서는 그냥 돈 조금 더 주더라도 수소 트럭으로 교체하는 게 훨씬 낫다. 그러면은 기사를 늘려서 채용하지 않아도 된다라는 부담이 더 낫다라 판단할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상용차 입장에서는 수소가 조금 더 유리할 수도 있다. 그래서 우리가 너무 막 전기차가 완전 대세가 되고 수소가 완전히 몰락한다라 생각하는데 수소의 사용세를 또 다르다라고 보면은 전기차 시장에서는 좀 빠지겠지만 다른 영역에서는 그래도 수소의 영역이 필요할 것이다. 이렇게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거시적인 느낌을 보시면서 뭐 본인이 전기차에 투자하시든 수소차에 투자하시든 아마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영상을 빠르게 찍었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좋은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